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방흡입에 대해서 또 정보를 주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습니다. 지금 넣는 용액이 자, 수술할 때 지방을 녹여준 용액이에요. 이 용액 안에 국소 마취제와 지혈제가 들어있거든요. 용액을 골고루 넣어야만 수술할 때 이제 피가 안 나죠. 오늘은 어, 수술하면서 환자분들이 궁금했던 거를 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. 수술하면 압박복을 며칠 입습니까? 라는 말을 하죠. 압박복은 입는 게 좋습니다. 압박복을 입는 이유는 통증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붓기를 막아주는 그런 작용이, 지방 흡입을 하면 저는 얼마나 흡입이 될까요? 라고 얘기하는데 어, 수술 전에 얼마큼 넣을지를 의사가 얘기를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지방 흡입을 한 것은 반드시 사진으로 내가 뽑은 지방을 보여줘야 돼요. 어, 지방 흡입을 하면 물이 같이 묻어나오는데 빨간 물이, 물은 빼고 노란 지방만 카운트를 해야 됩니다. 이게 자국이 뭐 보면 알겠지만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거든요. 이제 바이오본드라는 게 있는데요. 일주일이 지나면 딱딱해져요. 그게 없어지는데 한 두 달 걸리기 때문에. 또 이제 운동은 어, 간단한 운동은 보통 한 이, 삼 주 지나서 하면 되고요. 좀 과격한 운동은 한 달 정도 후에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이런 분들 있어요. 원장님, 저 살을 빼고 나서 지방 흡입을 하는 게 좋을까요? 어떨까요? 묻는데 아니에요. 수술하고 살 빼세요. 그것도 천천히, 살을 갑자기, 빼, 갑자기 빼는 건 좋지 않고요. 수술하고 살을 빼면 라인이 더 이뻐지겠죠. 우리가 체중이 줄면 지방만 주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근육부터 줄거든요. 그래서 라인이 훨씬 예뻐져요.